안녕하세요. 던전 개발자 요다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알케이나인 격납고 던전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어서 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작년에 꽥꽥으로 활동했고 쭌으로 네, 급작스럽게 개명을 했고 <laughs> 사이럭스 연구기지랑 알파 사이럭스 연구기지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사이럭스 연구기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중위 던전에서 플레이 해보셨겠지만 이제 라칸의 죽음 이후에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 던전입니다.
알케이나인 격납고는 사이럭스 연구기지에서 이제 수상한 노인을 만나게 되는 그 이후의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던전이고요. 어, 수상한 노인이 이제 그곳에서 캐낸 아크데바 광물이라는 걸로 어, 연구를 하는 시설입니다. 수상한 노인이 이제 만들어낸 로봇들과 함께 전투를 벌이시면 되는데요. 무생물인 로봇들이다 보니까 어떤 시스템 그리고 그 시설물 안에 어떤 기계 장치들 이런 것과 다양한 재미의 전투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알파 사이럭스 연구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위 던전이라서 패턴 같은 경우에도 기존보다 좀 강화된 부분이 있고 전반적으로 몬스터가 쓰는 스킬들의 데미지도 강해져서 그렇게 맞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부분만은 아니기 때문에 기존 던전 대비 조금 더 긴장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는 알파 사이럭스 연구기지입니다. 아마 기존에 보지 못한 스킬들도 이제 몇 개 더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갖고 보시면.